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누구든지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입니다. 육으로 살고 육신으로 살면 하나님 앞에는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돌이킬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가슴에 새기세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믿고 구원받으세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